기원 후 천칠십칠 년 막강한 황건을 토대로 봉신국까지 거둘 정도로 장성했던 제국은 오랜 시간이 지나 점점 쇠퇴하였고, 이전 국왕과 반대로 호전적인 국왕에 즉위한 바타니아와 예로부터 반제국주의인 스터지아가 연합해 쇠퇴한 제국을 공격하기에 이르렀다. 이에 제국은 봉신국이지만 쇠퇴한 지금은 사실상 동맹국인 블란디아, 아세라이, 쿠자이트에 소집령을 내렸지만 다른 봉신국과는 달리 당시 내부가 혼란했던 블란디아가 군사를 보내지 못하자 이에 분노한 황제는 블란디아에 모욕적인 서신을 보내니 서신을 접한 블란디아 가신들은 국왕에게 압력을 넣어 앙숙이던 바타니아와 손을 잡고 역으로 제국에 전쟁을 선포한다. 이렇게 반제국 연합군과 제국과의 참혹한 전쟁으로 수많은 살육이 이어졌으며 마침내 스터지아가 제국 황제의 목을 베면서 피로 얼룩진 난전이 끝이 나며 비로소 냉전에 들어섰다.
어, 떴다. 어딜 어디 내가 거뜬히 있는데 덤빌라고. 아니 블란디아 얘네들 뭐 해처리 있나? 모르게 물량이 이렇게 많아. 이거 망고넬 두 개는 완성될 것 같은데 하나만 더, 하나만. 하나만 더. 아! 얘네들 이럴 때 꼭 반박자씩 늦어요, 그죠? 내가 포로로 잡히면 너네들이 나 구해줘야 된다? 제발 폭탄파이. 홀리 schmoly. 하필 콩알탄이네. 지금이니? 지금이니? 아, 오고 코코볼 겁나 약해. 이거 폭탄파이였으면 두 배 데미지 나왔다. 헐, 어! 어, 의도한 겁니다. 시야 잘 보이게. 아, 이거 오고 코코볼로 못 뚫어. 아, 이제, 이제 안 닿아요. 그럴 바에 납작해져라. 코코볼 받아라. 납작해졌군. 어차피 이 수성전은 졌습니다. 그래서 일단 지더라도 최대한 킬 우겨놓고 져야지. 어차피 정문 뚫리니까 저거 돌로 뚝배기 다 깨버리고. 정문 깨졌다. 그럼 이제 들어오는 애들을 돌멩이로 그냥. 요거 팔보 환자, 팔보 환자 드실? 요거 치즈볼도 먹어. 요거 타조알도 먹어. 으자, 맛있게 먹어. 오, 경험치 쫙쫙 오르네. 코코볼 한 개인가? 코코볼 두 개인가? 코코볼 세 개인가? 네 개인가? 으자, 다섯 개인가? 이러면 할 만큼 했어. 아니야 아니야, 아직 한 발 남았다. 아이고, 망고네 위치가 서로 뒤바뀌었으면 이겼을 텐데. 이거 어디다 배달하면 되나요? 으야! 아! 폭탄파이 한 개 더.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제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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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현장 나와있는 발라수스. 자, 아, 궁병들 뭐하나요? 궁병들. 정면 다 뚫렸는데 애꿎은 성벽만 지키러 지금 이동하고 있죠. 아, 이거 판단이 아쉬운데요. 이미 의미 없는 성벽을 지키러 가고 있는... 어? 뭐야 이거? 어? 그래, 이 캐릭터로 역사를 써보는 거야. 아!
하지만 너네들이 성 밖에 있는 우리 아군 천 명을 감당할 수 있을까? 너네들은 이제 빨개 벗겨져서 집에 가는 거야. What? 형들 나 잡혔어. 빨리 구해줘. 형들. 어, 저 새끼들. 어떻게 나라 자체가 이렇게 졸렬할 수가 있지? 어? 와줬구나. 미안하다 의심해서. 형들 저 악마들 혼내줘. 키야! 우리 형님들. 아니 패왕이시여. 아니 복수까지 해준다고? 아주 기가 막힙니다 칼라도. 자, 천이백칠십 대 이백삼십. 자, 슛. 어림없는 볼. 어? 오우. 납작해졌는데요? <laughs> 삐. 오우. 오우, 야, 이거 명치 세게 맞았는데? 이 악마들. 폭탄파에 장전했다. 또 저기야? 얘네들 입장에서 저기야 맛있긴 해. 아니, 너네들 이 정도 죽으면 위치 좀 바꿔라. <laughs> 아니, 너무 의미 없는 죽음이잖아. 간다, 간다, 간다. 드디어 움직인다. 끝. 자, 이제 가볼까요? 뭐야, 이속. 과작에다 말이 많아가지고 이속이 너무 느리다. 그러면 블란디아 만나면 안 되는데? 형들 같이 가. 어, 형들, 어. 님들? 살려주세요. 얼마면 돼?
돈으로 사면 될 거 아니야.
삼삼칠이? 오케이. 거래는 성사되었다. 이제 여기서 병사를? 너무 적은데? 이러면 이속 복구가 안 되잖아. 저기 옆마을로 가서 어? 살짝 <laughs>
Stop there. Who are you?
어? 누나 살살 다뤄주세요. 아이, 거긴 안 돼요. 뭐요? 아! 어, 저기 공성전 한다. 이 정도면 낼만하죠? 내고 나서 저기 공성전 하면 돼. 너네 좋은 말 할 때 비켜.
We'll have our pay.
아, 나 바빠 임마. 예전에 내가 아니라고. 이놈들이 내 성격 까먹었나 보네. 대가리 박아. 머리 박아. 차렷. 다시는 이 도적 학살자 꼬깔콘을 무시하지 마라. 자, 진짜
Stand and deliver.
한꺼번에 덤벼.
죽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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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이거 한 대 맞아. 하이야 하야야야야야야야 하이야 아자 이야.
이 눈빛 보임?
너무 무서워요.
이래도 덤벼? 피도끼 꼬깔콘이다 이 자식들아. 자,
Your money or your life.
아, 그냥 말 버릴걸. 객기 부리다가 탈탈 털리네. 상대 좀 빡세네요. 아, 방패. 아, 어, 역겨워. 오, 역겨워. 계획 변경. 일단 낙마부터 시켜. 낙마를 시켜, 낙마를.
Even your life.
오케이, 그럼 말 이제 한 마리 남았죠? 오케이. 그러면 이제 활로 최대한 인원 줄여. 저, 저 방패든 역겹이든 잡는 팁. 발 쏘면 됨. 저 방패 틈새에 발 맞추면 쾌감이 이거야, 이거. 해응. 아, 다 썼네. 쟤네들 창 들고 있어서 근접전 하면 무조건 내가 지는데. 잠깐. 그럼 나도 리치를 살리면 되잖아. 답은 창이다. 거리 벌어졌을 때 빨빨빨빨빨빨 어, 주주주주주 오, 다다다다다다다. 딱대 임마. 랜스 차징 간다. 자, 모든 힘의 집중을 한 점으로. 일격필살. 으자. 그렇지. 다시 한번 두 번만 더 하면 돼. 지하 지나갑니다. 자, 공포의 쓴맛. 하이야. 오. 아?
<laughs> 아, 재밌다. <laughs> 아, 왜 자꾸 가, 감옥에. 망고네 세 개. 폭탄파에만 나와봐. 내가 이겨줄게. 아? 아, 나 오고코코로 안 먹어. 아니. <laughs> 오! 여긴 있다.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네. 여기 바로 옆이 사다리 타고 올라온 데니까 위치도 괜찮은데? 땡! 오! 역시 폭탄파이. 공성탑은 없고 그럼 공성추만 부시면 되네. 제가 아무것도 안 해도 에이아이가 알아서 부숴줄 것 같은데요? Reloading, reloading. 자, 슛! Bombs away, bombs away. 어허! 자, 이제 사다리로 몰라오는 적들. 아니, 아니 이기는 건 좋은데 나 kill 좀 하자. 폭탄파에 제대로 던지를 꼴을 못 보네. 다음에 기회가 있겠지 뭐. 그래도 기분 좋아요. 이, 이, 이 수성의 악마. 수성의 괴물. 그냥 발라수스는 수성을 잘함. 짐승 같은 놈. 폭탄파이가 하나, 두 개? Wow! 어? 쌍방울. 벌써 공성전 시작한 지 얼마나 됐다고 공성탑이 너덜너덜해졌는데요? 이 정도면 적군머리 위로 넘어가서 등 살짝 긁은 거다. 생각한 것보다 좀 더 가까이. 아, 이건 너무 가깝네. 드디어! 어우, 드디어 하나 맞췄다. 아, 안다. 오! Kill log 봐. 망건의 사거리가 안 되니까 던질 준비. 지금이니? 지금이니? 우자. 어? 와, 진짜 얘는 수성 잘한다. 요놈 수성 잘해. 여러분들 돈 보여요? 십삼만 칠천 디나르 있어요. 스킬은 가장 최근에 대장기수 오 레벨 찍었고 이제 거래 오 레벨 찍을 거예요. 이제 가장 공성전 많이 하는 곳 사이에 껴가지고 여기가 제일 낫겠다. 여기서 대기하면서 공격은 절대 하지 말고 방어만 해. 오로지 방어만 해.
우리 패왕 군대 소집했네? 어, 떴다 떴다. Hi. 이번 판은 망했음. 공성추가 너무 건재해요. 그럼 차라리 병사들을 노린다면 어떨까? 납작해져라. 우자. 오! 어차피 지는 거 레벨이나 올리자. 저거 은근 맛돌이임. 저 병사들 날아가는 거. 다들 스턴트맨이야. 맛있게 날라가. 우리 집에 왜 왔니 왜 왔니 왜 왔니. 우리 집에서 나가 이씨. 어? 아니 여기 우리 집인데 손님이 더 많은 거 싫어? 아 형들 한 명만 한 명만. 어 오지 마라. 오지 마라. 어어어. 아 아 아 아 아 아. 아. 너로 정했다. 고스트 바두광. 어... 미안해요. 아따가. 들린다 들려. 아군도 갈리는 소리가 들려. 믹서기인데요? 아! 치사하게 옆에서 아 아 아 아 아. 와 이렇게만 몇 번 더 하면 구보 말렙 찍겠는데? 폭탄파에 기가 막히네 그냥. 또 또 포로야. 일단 급한 거. 와, 씨. 요건 부대의 식량 소비량, 그리고 거래 레벨 올리고, 그리곤 다시 질질 끌어다녀. 얌마! 감옥은 안 된다. 나이스. 깜짝 놀랬네. 아니 잠깐, 패왕. 패왕이시여. 감사합니다. 음... 친구들아 미안하다. 미안해. <laughs> 아니 칼라독이 희생해주셨잖아. 공성으로 어그로 끌면서 나 감옥에 들어가는 거 막아줬잖아. 심지어 스스로 희생 감수하면서 나 탈출하는 거 도와줬잖아. 그럼 도망쳐야지. 어 잠깐만, 칼라독 구하러 왔니? 가자, 우리의 패왕 구하러. 어? 어디가? 아 미국 가셨구나. 패왕이시여, 당신의 희생 오 분 뒤면 까먹습니다.
뭐요?
어? 같이 가. 같이 가. 어? 어?
Halt there! Who are you?
아니 이걸 어... 여기도 군대 모으네. 어? 어? 예? 아니 너네들은 무슨 병사들 버로우 시켜놨냐? 어디로 자꾸 겨 나오는 거야? <laughs> 어이가 없네 진짜.
물량은 이거 이거. 아, 또 졌어. 드디어 최종 스킬. 이게 체력 늘어나는 거라 진짜 좋아요. 양손무기도 차곡차곡 쌓고 있고. 이제 익숙하다, 포로 생활. 네? 이건 당연히 나가야죠. 바로 병사 모아서 수성 참여해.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오케이. 잠깐만, 저거 뭐야? 어? 저거 뭐였지? 저거 성벽 순살치킨 만드는 투석기 아닌가? 아니, 귀족병종 많은 거 보니까 왠지 느낌이 좋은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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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폭탄파이 하나, 둘, 오! 비기, 비기, 비기. 미안해. 공성. 오케이, 공성탑 컷. 공성추 뽀개버려. 한 요쯤? 와, 수성의 악마. 이거 원트에 잡는 거 봤어요? 이거 진짜 쉽지 않거든요. 오우, 야. 이제 공성추 한 대만 더 때리면 부서지겠다. Bombs away. Damn. 어? 안 도망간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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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laughs> 여러분들 왔어, 왔어, 왔어. 여기 사다리로 몰린다. 와, 이거 폭탄파에 던지기 최적의 장소인데요? 폭탄파에 여유분도 스무 개 넘게 있어. 자, 킬 좀 담아보실까? 와, 개맛돌이. Bombs away. 맞아, 병사들 날아가는 거 보여드리고 싶은데 못 보여드리겠어요. 죄송해요. 지금 한시가 바빠가지고 지금 처음으로 이렇게 잡아보는 거라. 대신 킬 로그 보세요, 킬 로그. 야, 아따 막 기가 막히죠? 방금 널브러진 시체들 봤어요? 아니 왜, 아니 왜 안 죽어? 어? 도망가나? 아, 아, 한 대 더 맞힐 수 있었는데. 까비. 마무리 레벨업까지 좋아요. <laughs> 백칠 킬? <laughs> 어, 구보도 만렙이다. 와, 지금 딱 마무리하면 잠 꿀잠 자겠다. 음... Not my style. 하지만 풀어줄게. 열아홉 살이라고요? 앞자리 뒷자리 서로 바뀐 거 아니야? 오, 아.
오? 블란디아 절세가녀가 여기 계셨네? 어... 이기긴 했는데 맛이 없구만. 아무튼 자야지. 아, 오늘 수성 너무 많이 했어. 녹화 끝. 다음에 봬요. 아, 이거 이거 자자자자.